자, 870번입니다. 다음 2차 방정식은 중근을 갖고 또 다른 2차 방정식은 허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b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0이 돼야 됩니다. 4분의 d를 쓸게요. 자, 1차 계수 2로 나눈 값의 제곱 마이너스 ac a제곱 마이너스 3. 자, 이게 0이다. 자, 이거 먼저 풀어버리겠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 없어지고 넘겨주시면 4는 2a, a는 2가 되죠. 자, 얘는 허근을 가져야 되니까 자, 이거 2 넣으면 되고, 자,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판별식 쓰겠습니다. 자, b제곱 마이너스 4, a는 1이니까 생략, c가 2 플러스 b, 0보다 작다죠. B제곱 플러스 4b 플러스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b는 0보다 작다. 그러면 없어지고 요게 마이너스 4잖아요. B제곱 마이너스 4는 0보다 작다. 자, 합차로 바꿔주시면 b 플러스 2, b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다. 자, 오른쪽이가 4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2와 2 사이. 마이너스 2보다 크고 b는 2보다 작다가 되죠. 그럼 정수 최대값은 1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